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춘천에서 전해드립니다. 어제 도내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열 명이 나온 가운데 오늘 춘천과 원주에서 확진자 세 명이 발생했습니다. 춘천 이백이십일 번 확진자는 직장 동료인 서울 서초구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원주에서도 확진자 두 명이 발생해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평창 집단 감염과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면서 구 일째 두 자릿수 확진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육아기본수당이 올해 십만 원 인상됐지만 일월과 이월에 지급되지 못한 인상분이 이번 달 지급될 전망입니다. 강원도는 일월과 이월에는 관련 조례가 개정되지 못해 십만 원의 인상분을 지급하지 못했지만 최근 조례안이 공포되면서 일월과 이월에 지원되지 못한 이십만 원을 소급해 지급할 계획입니다. 강원도의 육아기본수당은 올해부터 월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인상됐습니다. 강원도는 육아기본수당이 출산율 감소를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자체 분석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이달 말까지 강원 상품권을 부정하게 사용하거나 유통하는 행위를 일제 단속합니다. 강원도는 상품권 가맹 점주가 다른 사람 명의로 상품권을 사서 환전하거나 실제 매출 금액 이상으로 상품권을 받는 등의 부정 행위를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또 현장을 찾아 유령 점포로 확인되면 등록을 취소할 계획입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을 부정하게 유통하다 적발되면 일 차 위반 시 천만 원, 삼 차 이상 위반할 경우 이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심각한 부정 유통이 드러나면 경찰에 수사 의뢰합니다. 엘에이치 투기 의혹이 전국적으로 확산되자 강원도 감사위원회가 공직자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응하기 위해 오늘부터 열여덟 개 시군별로 특별대책반을 운영합니다. 또 공직비리 익명신고센터를 활용해 업무 정보를 이용한 공무원의 투기 의혹에 대해 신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신고자에 대해서는 강원도 부조리 신고 보상금 지급 조례에 따라 보상하고 투기 개연성이 짙은 사안은 사법기관에 수사 의뢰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춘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